안녕하세요. 존버스톤티비의 존버스톤입니다. 오늘은 꺼진 주식 다시 보기 시리즈 중 삼지전자에 대해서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지전자는 전자부품 유통, 태양광, 반도체 설치, 파이브지와 관련된 통신 장비, 이차전지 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밑에 표를 보시면 여기 전자부품 유통 이 부분이 팔십팔 점 육육 퍼센트로 가장 매출 비중이 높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통신 태양광 반도체 설비 설치 공사 및 유지보수 해서 십 점 육이 퍼센트로 그 다음으로 높습니다. 그리고 통신장비 부분 쪽을 보시면 파이브지 신호를 무선 서비스가 필요한 장소로 원거리 전송 및 신호 처리를 하여 양질의 음성 데이터 품질을 서비스한 장치, 이것도 하고 있고, 이차전지용 충방전 시스템 이 사업도 하고 있는데 비중은 영 점 육삼 퍼센트로 좀 낮은 편이긴 하지만 어쨌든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변동 내역 같은 걸 보시면 제가 이 기업은 이천이십 년 칠월 십구일에 처음으로 영상 업로드를 했는데요. 관련 블로그를 보시면 여기 삼지전자 나와 있죠. 그리고 투자 포인트, 이때 말씀드렸던 게 파이브지 및 기타 관련 테마가 있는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이때도 전자부품 유통사업 부분이 가장 높지만 여기 파이브지 이런 것들도 하고, 또 밑에 또 보시면 이차전지용 후공정 충방전 시스템이니까 이차전지에도 엮일 수가 있고, 또 태양광 발전 산업, 태양광 발전 시공 이런 거 하니까 그린 뉴딜에도 엮일 수가 있다. 이때 아마 그렇게 얘기를 드렸고요. 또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한 실적을 들었었고, 자기주식 취득, 그리고 장부상 순자산보다 낮은 시가총액, 이거 이제 피비알이 일보다 낮다, 이걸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팔월 사일에는 기업 분석 리뷰 영상을 업로드를 했는데 이때 관련 블로그를 보시면 리뷰 영상인데 팔월 사일날 삼지전자가 있죠. 밑에 또 내려가 보시면 영상 업로드 이후 이때 새로운 이슈가 없었는데 제때 말씀드렸던 게 파이브지 및 전기 수소차 산업 성장에 따라 삼지전자의 실적 향상이 기대되는 만큼 이렇게 주가 상승력이 남아있다라고 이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에 배터리 재활용 사업 등 목적 사업을 추가했는데요. 이거 관련 공시를 보시면 이게 삼월 이십육일에 정기주총회 결과 이거 공시거든요. 밑에 또 보시면 배터리 recycle 및 reuse에 관한 사업이라고 나와 있죠. 전 이게 좀 주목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에는 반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공시를 보시면 이게 삼지전자의 반기 보고서인데 손익계산서 부분의 삼 개월치를 보시면 매출액이 전년 동기에 삼천이백칠십이억 원에서 오천오백이십팔억 원으로 크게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에 구십구억 원에서 백육십구억 원으로 칠십억 원 이상 증가를 하였고 당기순이익 또한 전년 동기에 백육억 원에서 백이십오억 원으로 꽤나 증가를 많이 하였죠. 이렇게 실적이 지속적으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또 관전 포인트가 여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현재 삼지전자의 시가총액이 에스에이엠티의 지분가치보다 낮습니다. 삼지전자가 에스에이엠티의 최대 주주인데요. 이 에스에이엠티의 시가총액이 오천백억이고 삼지전자가 보유한 지분율이 사십구 점 팔사 퍼센트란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고려를 하면 삼지전자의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사십이억 원이 되어야 하는데 현재 삼지전자의 시가총액이 천구백이십육억 원밖에 안 돼서 이것만으로 고려를 했을 때도 삼십이 퍼센트나 추가 상승력이 있습니다. 이게 제 뇌피셜이 아니라 하나하나씩 보시면 여기 에스에이엠티 네이버 시가총액 보시면 오천백억 원이라고 나와있죠. 이게 여기 들어가는 거고요. 또 이게 에스에이엠티의 반기 보고서 주주에 관한 사항인데요. 삼지전자 주식회사 사십구 점 팔사 퍼센트 이게 여기 들어간 것이죠. 그러니까 이천오백사십이억 원이 나오고 삼지전자 네이버 금융을 보시면 천구백이십육억 원이라고 나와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 지분 가치만큼도 아직 평가를 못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전히 꾸준히 증가하는 실적입니다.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천이십 년도까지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역성장이 없이 계속 우상향하면서 증가를 하였고요. 이천이십일 년도도 지금 이 분기밖에 안, 되, 안 지났는데 누적 기준 영업이익이 사백오억 원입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도 작년 영업이익이 사백팔십일억 원이므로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가 당연히 더 잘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증가하는 주당 배당금이랑 또 피비알이 일 이하로 저평가라고 하는데요. 먼저 주당 배당금부터 보시면 여기 주당 배당금이 저는 보수적으로 증가하는 주당 배당금이라는 거는 이천십구 년도에 비해서 이천이십 년도에 실적이 증가함에 따라서 배당금도 백사십 원에서 삼백 원으로 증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도 또 실적이 잘 나오면 여기도 더 줄 가능성이 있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 보수적으로 삼백 원이라고 가정을 해도 주가 만 천팔백 원, 여기 만 천팔백 원이죠? 이거를 가정을 했을 때 시가 배당률이 이 점 오사 퍼센트로 꽤나 웬만한 예적금보다도 시가 배당률이 높으니까 배당 매력도가 나름 있다고 보여지고요. 또 피비알이 일 이하로 저평가라는 거는 일단 피비알이 뭐냐면 Price Book Value Ratio로 우리말로는 주가 순자산 비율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주가와 한 주당 순자산을 비교하여 나타낸 비율로 일반적으로 일 이하면 저평가라고 그렇게 인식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기 네이버 금융에 보시면 피비알 이게 영 점 칠팔 배죠. 이게 일보다 지금 낮죠. 그러니까 저평가 상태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 추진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점인데요. 이거 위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아까 이 배터리 재활용 사업 등 목적 사업 추가 이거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관련 기사를 보시면 이것은 구월 이십팔일자 제목이 전기차 폐배터리 신규 사업 발굴 시장 선점 세미나 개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시장 규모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글로벌 시장 조사 업체 마켓 앤 마켓에 따르면 리튬이온 배터리 자원 순환 시장은 이천십구 년 기준 십오억 달러, 원화로는 일조 칠천삼백억 원이고 여기에 불과하지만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일조 원 시장으로 연평균 팔 점 이 퍼센트 성장하고 에스엔이 리서치는 그 규모가 이천오십 년까지 육백조 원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 삼지전자는 기본적으로 원래 이차전지 관련해서 충방전 시스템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새로 배터리 재활용 사업 하겠다고 나왔으니까 이거를 이제 추가로 만약에 진출을 한다면 이 삼지전자가 이 배터리 재활용 관련해 가지고 또 부각을 받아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리고 차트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삼지전자의 일봉 차트인데요. 보시면 으로 이때쯤 얘기를 했는데 얘기한 이후로 크게 보면은 이렇게 뭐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지금 빠져서 거의 원상태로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실적이 우상향하고 있고 이차전지 관련해서 여전히 모멘텀도 받을 수 있고 얘네가 파이브지도 하고 반도체 유-, 유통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되게 포트폴리오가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여기 이천십팔 년도 고점 만 팔천백 원 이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다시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이 실적 대비 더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감안한다면 최소한 지금 주가는 낮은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지전자에 대해서 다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